안녕하세요 여러분, 중랑미디어센터 일일 디제이를 맡은 DJ 박나은입니다. 신나고 즐거운 보이는 라디오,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볼까요? 오늘의 본 코너 일일 DJ 박나은을 소개합니다. 두둥. 이 코너는 오늘 함께하는 DJ 박나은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취미, 엠비티아이, 좋아하는 음식 등 다양한 질문에 뭐든지 답해, 답변해드립니다. 많은 질문 부탁드려요. 어? 벌써 첫 번째 질문이 왔어요. 박나은의 취미는 무엇일까요? 저의 취미는 대부분 만화책 읽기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질문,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저는 솔직히 떡이 들어간 음식은 대부분 좋아합니다. 벌써 오늘의 라디오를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오늘 일일 디제이를 해보니 여러분들과 소통하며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